베트남이 국가 파산을 앞두고 한국에 도움을 요청했다가 한국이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반응을 보이자 베트남 전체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앞에서는 한국에 도움을 요청하며 한국 기업들이 원하는 것은 뭐든 들어줄 것처럼 이야기했지만 뒤에서는 한국인들이 도저히 참지 못할 수준의 악행들을 일삼았는데요. 이러한 베트남의 이중인격 만행들이 낱낱이 드러나면서 한국인들은 베트남의 큰 실망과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받았습니다. 여기서 더 충격적인 것은 이번에 한국이 베트남의 요청을 거절하고 도와주지 않겠다는 결단을 내리자 베트남이 본성을 드러내 한국에 보복을 하겠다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는데요. 지금부터 이 충격적인 내용 최고 수익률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베트남 경제의 3분의 1을 담당했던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에서 대규모 탈출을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베트남이 국가 파산에 직면했습니다. 특히 한국 기업들의 공장이 위치한 도시들을 위주로 지역 경제가 완전히 붕괴해버렸는데요. 삼성전자 공장 인근 수많은 베트남 식당들과 커피숍들은 월세조차 내지 못해 문을 닫았고 수많은 현지 하청업체들은 일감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바람에 도산 위기에 놓였습니다. 자, 그런데 베트남 입장에서 더 충격적인 것은 삼성전자가 베트남에 있었던 스마트폰 생산 라인 일부만 한국 구미로 이전했을 뿐인데 이미 베트남의 한 도시가 쑥대밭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최근 삼성전자가 베트남에 결정타를 날렸습니다. 지금부터 베트남 생산을 대폭 줄여버리고 인도로 대규모 이전을 할 것이라는 파격적인 계획이 알려지면서 베트남에 대충격을 주었습니다. 노태문 삼성전자 MX 사업부장 사장은 인도의 인구는 14억 명으로 중국과 맞먹는 수준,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이고 인건비가 베트남보다 저렴해 생산비용을 대폭 낮출 수 있는 데다가 인도 정부가 한국 기업들의 파격적인 제안을 해오면서 사실상 베트남에서 인도로 대규모 이동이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14일 해외 유명 팁스터죠. 정보 유출자인 1000VN8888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스마트폰 생산 능력의 30%를 베트남에서 인도로 이전하고 있으며 올해 8월 이를 마무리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 삼성전자 베트남 스마트폰 공장 직원들의 작업일수가 주 5일에서 주 3일로 변경된 것과도 연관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삼성전자가 올해 스마트폰 출하량 목표를 기존보다 10% 낮춘 것을 감안하더라도 작업일수를 주 3일까지 줄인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로 여겨집니다. 즉 베트남에서 생산량을 대폭 감축하기 위한 작업이 이미 시작된 것인데 삼성의 최대 경쟁사인 애플도 이미 인도에 대규모 공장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The Times of India에 따르면 인도 정부는 삼성이 인도의 공장을 지어주면 투자한 금액의 40% 상당을 보조금과 인센티브 형식으로 돌려주겠다는 파격적인 제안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에서 말로만 잘해주겠다면서 뒤에서 뒤통수를 치는 베트남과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인도 정부가 삼성이 인도의 공장을 설립하면 인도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 큰 기여를 할 것이라며 모든 이익을 인도가 꿀꺽하는 것이 아니라 삼성과 나눠 갖겠다며 합리적이면서도 파격적인 제안을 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인도의 파격적인 제안에 삼성을 비롯한 수많은 한국 기업들의 탈베트남 러쉬가 본격화되기 시작하면서 베트남이 조만간 곧 파산할 수 있다는 현지 전문가들의 발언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베트남에 있는 삼성 공장은 북부 타이응우예성의 스마트폰 생산 공장과 부품 생산 공장, 그리고 박닌성 옌폰 공단의 스마트폰 생산 공장과 디스플레이 모듈 생산 공장, 그리고 남부 호치민의 420 하이테크파크 가전 공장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삼성의 생산 규모를 30%나 줄여버리면 베트남 GDP는 한순간에 10% 가까이 줄어들 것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주장입니다. 사실 10%는 오직 삼성전자의 베트남 법인 생산량 감소만 고려한 것이고, 베트남 현지 하청업체들이 받는 타격과 일자리 감소로 인한 소비 감소 등 종합적으로 고려한다면 최악의 경우 베트남 GDP는 순식간에 30% 가까이 추락해 국가 파산 위기를 맞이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경고했습니다. 베트남 전체 수출의 4분의 1이 삼성그룹 계열사가 담당하고 있고 효성, LG 등 모든 한국 기업들을 포함하면 사실상 베트남 경제는 한국 기업들에 의해 돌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한국 기업들의 탈베트남 러쉬는 그만큼 타격이 상당합니다. 일각에서는 삼성이 먼저 베트남 생산량의 30%를 인도로 옮긴 뒤 주 100% 통째로 옮겨버릴 수도 있다며 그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파격적인 주장을 내세웠는데요. 그 이유는 그동안 인도 시장을 독점하고 있던 기업들이 모두 중국 기업들이었는데 최근 인도에서 강력한 중국 불매운동이 펼쳐지고 있어 삼성이 인도 시장을 싹쓸이하기 매우 좋은 타이밍이라는 것입니다. 인도와 중국 국경에서 끊이질 않는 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인도군 수십 명이 중국군에 의해 목숨을 잃자 인도 전역에서는 중국 국기인 오성홍기와 시진핑 사진을 불태우고 중국 제품을 부수는 등 과격한 중국 불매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인도에서는 보이콧 차이나라고 쓰여진 티셔츠와 온갖 굿즈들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고 틱톡과 같은 중국에서 개발한 어플을 삭제하는 등 심상치 않은 중국 불매운동이 급속도로 번지고 있습니다. 중국이 인도에 투자할 계획인 여러 사업들이 줄줄이 취소되고 있고 중국 통신사들의 인도 진출도 사실상 무산되어 버렸습니다. 심지어 인도 델리의 호텔들은 중국인의 숙박을 금지한다고 발표하며 중국인들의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삼성을 비롯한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에서 인도로 옮기는 최적의 타이밍이 오자 베트남 정부는 한국에 베트남을 떠나지 말아달라며 인도와 비슷한 수준의 조건을 내걸며 긴급하게 도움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자, 그런데 앞에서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베트남이 한국인의 또 한 번 선을 넘는 행동을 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베트남이 한국에서 1000만 관객을 기록한 마동석 배우 주연의 영화 범죄도시 2가 너무 폭력적이라며 베트남 내 상영을 금지한다는 충격적인 조치를 내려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7일 현지 극장가 및 복수의 소식통에 따르면 롯데시네마는 범죄도시 2 상영을 추진했으나 베트남 당국은 상영 불가 결정을 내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베트남 검열 당국은 영화에 너무나 폭력적인 장면이 많다면서 심의 반려 조치를 내렸습니다. 이 영화는 형사 마석도와 금천경찰서 강력반 형사들이 베트남에서 폭력배인 강해상과 일당을 소탕한다는 스토리인데요. 더 충격적인 것은 범죄도시2는 이번에 베트남 호치민을 배경으로 영화를 촬영해 전세계 수많은 관광객들이 호치민 영화 촬영지에 방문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고마움을 표현하는 대신 이렇게 베트남 내 상영 금지라는 말도 안 되는 조치를 통해 한국의 뒤통수를 제대로 가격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에 충격적인 통보를 했는데요. 이제부터는 한국 영화 제작팀이 베트남에서 영화를 제작할 경우 사전에 각본을 제출하여 검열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촬영 대본을 베트남 당국에 제출한 뒤에 베트남 문화부의 사전 허가를 받으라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개방을 통해 유연한 정책으로 한국 기업을 유치해 높은 경제 성장률을 이루던 베트남이 갑자기 이렇게 모든 사상을 검열하는 최악의 공산국가로 전락한 것은 다름 아닌 중국과 손을 잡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중국 시진핑 정부는 최근 AI까지 도입해 중국인들의 사상을 검열하는 기술을 개발했다고 선포했는데요. 베트남도 중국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시아를 대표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 한국이 제작한 영화가 베트남에서 상영되면 베트남인들이 국가의 공산화가 얼마나 나쁜 것인지, 얼마나 잔인하게 인권을 침해하는 것인지를 깨닫기 때문에 이를 원천 차단하려는 것입니다. 실제로 베트남에서 베트남 정부를 비난하기만 해도 체포되어 바로 감옥행을 하게 되는데요. 최근 AFP통신 및 현지 매체인 VN익스프레스에 따르면 응유엔 란탕은 전날 하노이 자택에서 공안에 체포됐습니다. 혐의는 베트남 정부를 SNS에서 비난했다는 것인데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시진핑을 비난했다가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지는 중국과 매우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데요. 베트남 당국은 란탕에 최대 20년의 징역형을 선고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 국제인권단체 휴먼 라이츠 워치의 필 로버트슨 아시아 담당 부국장은 베트남 정부를 비난하면서 탕의 즉각적인 석방을 요구했고, 그는 베트남 당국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고 있다면서 이로 인해 솔직하게 자신의 생각을 표현한 피해자가 수년간 감옥에 갇히게 됐다라고 베트남 정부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베트남 정부의 선을 넘는 도발로 한국이 베트남을 떠나려 하자 바로 중국에 막대한 혜택을 주겠다며 중국 기업들을 유치하고 있는 베트남. 현지 직원들의 복지를 최우선시하는 한국 기업들과는 달리 단물만 쏙 빼먹고 더 이상 빼갈 것이 없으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나는 것으로 유명한 중국의 손을 잡은 베트남이 앞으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